안녕하세요, 캐일럽입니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음, 오늘 오늘 할 게임 바로 이 부 우리 포켓몬 유나이티드를 해달라고 해서 할 건데요. 자, 일단 앞에 일단 일단 앞에 거 다 했고, 자, 트레이너 이름, 제 이름은 케일럽이죠. 오카이 돌려줘요. 제 모습, 제 모습은 이것보단 잘생겼지만 뭐 살짝 살짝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얼굴 어, 살짝 멋있는데 이거? 어, 이거 해야겠다. 이거 하고요. 헤어스타일은 일단 이거 두 번째 거 마음에 들고 두 번째로 해야겠다. 헤어 컬러 무지개 색깔은 없나? 자, 어, 빨간색으로 하고, 패션. 음, 일단 노란색 기본 거 해야겠다. 음, 터치. 그냥, 어, 대충 이분은 소장, 인이고, 음, 네. 음, 뭐 대충 에오, 에오스 종합연구소 소장이라고 합니다. 어, 이 에오스 섬에 가득한 불가사의 에너, 에오스 에너지라고 연구하고 있고요. 음. 어, 어, 보안이 포켓몬 트레이너한테 유나이티드 배틀에 대한 소문 듣고 온 거지. 아니요, 저는 이 분이 해달라고 해서 한 건데요. 어, 그래서 유나이티드 배틀은 에오스 에너지 이용한 포켓몬 배틀이야. 유나이티드 배틀 참가로 먼저 룰을 배워야 해요. 먼저 그런 에르비 연구를 소개할까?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 음, 아니요. 어, 피카츄! 저 포켓몬 이름 잘 알아요. 메타그로스? 누구였더라? 네. 제가 그 전직 포켓몬고 유튜버로서, 음, 잘 안다고요. 음. 아, 그 포켓몬고랑 완전히 다른 느낌이네.
음. 여기가 연습장이구만. 그 유나이티드 배틀 기초. 음, 팀을 맺고 포켓몬 배틀. 음. 음, 시합됐을 때 팀의 스코어에 따라 승패가 결정된다. 먼저 연습장 안에 이동. 아, 이렇게 피카츄 귀엽고 앞으로 가고 아이팜 뭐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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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케이오. 오케이, 야생 포켓몬 잡았고 에오스 에너지, 이게 에오스 에너지인가봐요. 자, 에오스 에너지를 유나이티드 볼 모아서 상대팀 음, 팀의 그 에어 너는 아 그러니까 이게 상대, 이 주황색이 상대의 골대 같은 거고요. 이걸 어떻게, 아 공격적인 골 연습. 아, 포켓몬 언이 다양한데 여기서 포켓몬 종류에 따라서 쓰러뜨렸을 때 얻을 수 있는 에오스 에너지 양도 달라지고 에오스 에너지를 많이 모아서 스코어를 늘리자고. 오카이. 자, 일단 첫 번째 맨 밑에 있는 너다. 어. 난, 난 옛날 포켓몬에서 일렉트릭 볼 많이 사용해가지고. 뭐, 아, 둘 다 쓸 수 있는 거야? 나 또 선택하는 줄 알았네. 응, 못생겼어, 죽어. 받아라! 벌트 태클! 오. 아까보단 좀 느리네. 가자. 이번 이쪽이야? 자, 뭐하지? 포테클. 얍. 이거 재밌다. 어, 어. 아, 새로운 기술. 유나이티드 기술. 기술 게이지가 백 퍼센트로 매우 강력한 유나이티드 기술을 사용할 수 있다고만. 어니부디? 이런 상... 오케이. 자, 어니부디는 물타입이죠. 하지만 물타입의 약점은 전기타입이죠. 하지만 피카츄가 전기타입이죠. 한마디로 내가 무조건 이긴다는 거죠. 어우. 일렉트릭 볼! 가자, 유나이티드 기술! 뭐, 이게 안 죽어? 그럼 내가 죽여주지. 에오스 에너지를, 어, 아, 모아두자. 아, 상대가 뭔가 떨어질 수도 있다, 이 말이구나.
아, 이거 골 하니까 여자 월드컵 지금 생각나네. 예. 예. 다음 주, 네. 네, 다음 주 팔월 삼일 독일과 에이치조 삼 차 아전 기대해주세요. 대한민국 십육 강 가자! 오, 클리어. 투, 뭐, 이제 초급이었어? 오, 피카츄. 오 대오 유나이티드 배틀. 내 포켓몬은 자동으로 피카츄가 되고, 아, 여기 있는 포켓몬 다 알아요. 왜냐하면 다 이름이 써져 있기 때문이지. 허허. 마레 스타디움. 실제 유나이티드 배틀에 사용되는 장소. 보라색으로 표시된 것 같은 팀 area, 오렌지색은 상대팀 area. 스테이지 루트는 위아래 두 개 나누고 루트 사이에 같은 팀 골대 area와 상대팀의 골 area가 있어. 야생 포켓몬의 케이오 시 에오스 에너지를 모으면서 루트에서 따라가지. 이 모은 에오스 에너지 상대벽을 상대편 골대에 넣으면 음, 자신의 팀 골대가 될 거야. 음, 자, 상, 아, 여기다가 골을 넣는 거구나. 오케이. 에이치피를 해, 회복할 수 있는 거. 야, 가자, let's go! 처음에 전기 쇼크. 어, 그거. 얍. 오케이, 스틸. 일렉트릭 네트도. 아, 기술은 왜 이렇게 이거 누가 줬어? 아, 님 자리요! 아, 내 자리! 아, 이거, 이거 메이플 아니구나. 죽어라! 어. 공속 레디오. 아, 뭐, 그 상대, 음, 오, 기술. 공개. 어, 그렇고. 에이, 에이치피 회복? 이거나 받아라? 피하고! 이거! 어, 죽었네. 아, 이거 부활하려면 또 며칠 기다려야 되구나. 이번에 밑으로 한번 가보자. 난 아직 레벨 사. 받아라, 번개. 레벨업. 자, 일렉트릭.
야. 어, 음. 위에서 골을 두 번 나오라고 하는구나. 새로운 기술. 당연히 십만 볼트지. 그런데 피카츄는 왜 십만 볼트만 있고 백만 볼트는 없는 거야? 어? 만화에서만 지오가 어, 십만 볼트를 다 쓰고. 어? 받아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 자, 자, 어, 어, 살려줘. 오케이, 잡았다. 어우, 가자, 십만 볼트. 벌써 레벨이 팔이나 된다고. <laughs> 물론 뉴비여가지고 잘 모르지만 대충 높은 거 맞겠지? 받아라! 어, 유나이티드 기술 이제 배울 수 있다. 어, 어, 이, 여기 이제 두 번 남았다. 얍! 오케이. 오케이, 자, 십칠. 어. 아, 나 좀 싸우고 싶은데, 어. 넌 내 유나이티드 기술 제발! 오, 아싸. 레벨 십이다. 어. 야. 으, 뒤져. 성계 평고, 에, 어. 뭐야, 이거 번개 플러스. 어. 아씨. 어, 오케이. 좋아. 음. 죽어라. 야. 음, 난 혼자 튀어야지. 뭐야, 썬더? 그 전설 아니야? 음. 너, 너는 거기서 싸우고 있어. 내가 할게. 썬더한테 유나이티드 기술 안 통하네? 뭐야, 왜 안 돼? 어, 나 죽었다. 가자, 가자. 야, 전부 다 가는 건 좀 그림이 좋은데? 모두들 다 같이! 오, 어, 마지막 유나이티드 기술! 다시. 어, 살려줘. 십만 볼트.
아, 죄송합니다. 제가 뭔가 느낌이 쎄해가지고, 어, 혹시 카메라가 켜져 있나 안 켜져 있나 그걸 확인했는데, 아, 막 꺼져 있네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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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를 끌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카메라가 켜져 있을 수 있더라고요. 죄송합니다. 진짜, 진짜 앞으로 이러실 수 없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내가 태어나면 경기가 끝나. 뭐야, 살짝 느린데? 자, 과연 이겼을지 졌을지. 뭔가 이겼을 것 같은데? 오! <clears throat> 오, 오, 이백십오 차로 이겼다. 역시 나야. 나, 나 이거 진짜, 나 진짜 이거, 나 진짜, 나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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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국대회 같은 거 뭐 나가야 되나? 나 진짜로. 나 진짜, 나 진짜, 나 진짜, 나 겁나 잘하는 것 같아. 아, 내가 알겠다. 어, 별로 그 연습 안 하고, 오, 뭐야. 어, 어, 뭐야, 오. 당연히 리자몽이지. 리자, 리자. 저장. 아, 뭐야. 나 또 그 카메라 저장. 듣기. 나중에 연동. 트레일러 예배. 어. 뭐, 야도란? 야돈. 듣기. 아, 뭐, 그 출석 보상도 있는 것 같고. 이런 건 전부 다 나중에 받도록 하겠습니다. 유나이티드 배틀 참가. 스타트. 응. 음. 준비 완료. 칠, 이, 육. 어, 아, 아, 쓰시려고 했는데. 음. 리자몽. <laughs> 자, 얘들아, 빨리빨리 해라. 어? 나 영상 찍고 편집하고 올려야 돼.
어, 음, 우리가 위에고 상대가 아래야. 음. 뭐야, 이거 네 번째, 아, 대굴닌자구나. 대굴닌자랑 생긴 게 좀 다른데? 뭐야, 잠깐만. 야, 이거 사기, 이거 나의 상도 사기쳤어. 리자몽이라며. 근데 왜 파일이야? 근데 귀엽긴 하다? 오, 불꽃 튀기기. 가마이 대신에, 아, 내 친구들 제발 이 영상을 안 봤길 바라며. 근데 헤어리브컨! 에이? 하나, 둘, 셋. 불꽃 튀기기. 일단, 일단 좀 많이 잡아두자. 님 자리요! 맞다, 이거 메이플 아니지? <laughs> 자, 음. 음, 뭐야, 너. 음, 자, 받아라. 에이, 죽어, 죽어, 죽어. 나보다 못생겨. 어, 어, 이제 리자드 진화했어. 불꽃 펀치, 화염방사. 불꽃 펀치. 받아라! 넣고. 어, 얘도 일단, 일단 얘 죽이자. 화염방사. 불꽃 펀치하고. 자, 죽어나. 나보다 못생기네. 자, 너도. 얍, 얍. 어, 뭐야, 너. 음, 플레이어 드라이브 이거 뭔가 멋져 보여. 넣고. 플레이어 드라이브, 우와. 어, 어, 너 딱 걸렸어. 어. 야! 불꽃펀치! 오케이, 이겼다. 변속에도 안 느려졌어. 어, 자. 어.
음. 자, 누구한테 해볼까, 이 불꽃 펀치를. 자, 자, 하나, 둘, 셋, 죽어라! 이거 넣고, 응. 불꽃 펀치! 이야. 아하, 넘나 좋고요. 이거 무슨 소리야? 응. 왜, 왜 갑자기 사람들이 중앙에 모여들지? 내가 도와줄게. 오, 리자몽 진화했다! 불꽃 펀치! 바나나 플레이어 드라이브! 오케이, 나 진짜 겁나 멋졌고. 리자몽 유나이티드 기술 뭔지 궁금하다. 어, 야, 너한, 야, 너한테 써주지. 리자몽 유나이티드 기술! 어, 뭐야, 내리꽂아. 어, 뭐야, 나 하늘에 있는데? 아, 뭐야, 나 하늘에 왜 있어? 아, 막 이렇게 막 벽 무시하고 다닐 수 있구나. 으, 느려. 음, 이거 빨리 뭔가, 어, 해야 돼. 어. 이거나 받아라? 에이? 야, 오케이. 뭐야, 너. 뭐야, 기록몬이면 너 그 적투지. 야, 나도 불꽃 펀치! 오케이, 같은 펀치다. 어, 뭐야. 뭐야. 내가 이겨, 내가 이겨. 응, 어차피 내가 이김. 응. 불꽃 펀치. 어, 불꽃 펀치 됐다. 어, 어, 뭐야. 이 대 이는 좀 아니지. 다구리는 아니지. 살려줘. 야, 레벨은 내가 더 높다. 야. 오케이. 일단 여기 정복해야겠다. 아, 이거 팬텀이 정복하겠다. 불꽃펀치 플레이어 드라이브. 자, 어, 위에, 위에 누구 있는 거 나 다 봤다. 너한테도 써주지 유나이티드 기술. 오, 와. 나 그 공격을 안 받고 위에서 공격할 수 있는 거였어. 불꽃펀치! 그러게. 어, 진짜. 여긴 우리가 정복한다.
참, 어, 어. 넌 내가 다시 한번, 에휴. 음, 어, 무서워. 아싸. 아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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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잠깐만. 밑으로 내려가자. 지도를 보면 밑에 아주 접수가 안 된 데가 있다고. 호호호. 모두 다. 응. 일단 무서우니까 좀 피하고. 딴. 어, 뭐야, 피했어. 오케이. 어, 뭐야, 갑토티 뭐야. 하지만, 어우. 나 좀 강해졌는데? 야. 야, 나 체력 없어, 체력 없어. 아, 이거 그 스타트 지점으로 있다. 이건 뭐지? 스타트 지점으로 한번 이동해보자. 아, 뭐야, 스타트 지점도 이렇게, 어, 뭐야, 이거 슈퍼 점프? 오! 뭐야, 이거, 이것도, 이것도 괜찮다. 우리 팀이냐? 아, 우리 팀이네. 뭐야! 유나이티드 기술, 어, 어, 뭐야. 나 그 분명 그 유나이티드 기술 눌렀는데? 뭐야? 깜깜해. 스틸하고? 야, 팬텀아, 우리 이거 다 먹었어. 야, 이상해 있고. 아, 저거 먹어야 되는데. 자. 자, 그래, 너가 싸워. 난 그때 동안. 됐다. 넌 이거나 받아라? 어, 왜 자꾸 안 돼? 한 경기에 두 번 이상은 못 쓰나? 어, 뭐야, 이거. 오, 이렇게도 이동할 수 있구나. 야, 이거 은근히 재밌다. 불꽃 펀치. 어, 뭐야, 썬더. 내가 먼저 도착했으니까 내가 우리 팀의 명예를 들고. 자, 어우, 아파. 자, 자, 음. 어, 야, 썬더 잡았어. 야, 우리 빨리 골 넣으러 가자. 야, 그런데 그 펜, 이거 그 팬텀 뒤뚱뒤뚱 귀엽다. 오, 됐다. 어, 뭐야, 상대팀이 항복했대. 와, 쌍. 음, 음.
오, 트레이너 레벨, 어, 네. 여러분들, 이렇게 포켓몬 유나이트를 한번 해봤고요. 오늘 뭔가 알아가는 단계로만 해봤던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그럼 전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